자, 형님들 이번 시간은 어 시월 플패, 어 시월 플패 요거예요. 어, 시월 플래티넘 패키지인데 이제 요거 구성품을 좀 보시면은 어, 여러가지 선수팩이랑 어, 그 다음에 일억 오천 어, 이피를 주는데 요거 한번 또 새로 나온 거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돈부터, 어, 돈은 뭐 어차피 정해져 있는 거니까 일억 오천 한번 까고 진행해 볼게요. 어, 가볍게 오만 원치. 자, 일단 진행을 해볼 건데, 음, 잘 안 뜨는 거부터 어, 먼저 할게요. 열 명 지명. 요런 거는, 어, 잘 안 뜨기 때문에. 네이마르 오백칠십. 네이마르 오백칠십, 뭐야? 머니 이 형님. 자, 네이마르 두 개. 그 다음에, 자, 그 다음, 요거! 쫑쫑님 인디오아라님 어서오세요. 포크라운님 어서오세요. 자, 요거! 짠! 아우! 일억 팔천백구십. 이거 얼마 떠야 되지? 이거 얼마 떠야지 되는지를 몰라가지고 일단 그냥 확 까보겠습니다. 음. 자, 이제 지금 월드 베스트 포함, 어, 요런 선수들이 좀, 어, 여기서 잘 떠야 되고, 여기서 진짜 한방 노려야 되고, 월드 레전드 포함, 어, 유럽 리그 전설 포함, 어, 요 두 개에서 굉장히 좋은 걸 노려봐야 되고, 요거 이외에는, 어, 딱히 엄청나게 노려볼 거 없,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요거 한번 까보고요. 아우, 해리케인 삼천칠백육십만 원. 키토님 어서오세요. 진짜 이제 요거 두 개 까고, 아, 요거 진짜 잘 떠야 되는데. 자, 일단은 월드 베스트 요거 두 개 까볼게요. 네, 요거부터. 쓰리, 투, 원, 고! 오억 뜨면 이득권이다. 오케이. 오억 띄워보지 뭐. 점! 아우, 좋습니다. 바로 월배 떠주고요. 팔천육백육십 좋아요. 아우, 삼억 넘었습니다. 지금 여기서, 어, 월배 뜰 거라고 제가 솔직히 말하면은, 어, 생각을 못했었는데, 아우, 좋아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상평타 나오기를 기대합니다. 자, 이씨 삼십. 자, 투베일 갑시다. 투베일 갑시다. 투베일. 리데커님 어서오시고요. 쓰리, 투, 원. 서비서비님 어서오세요. 쭉! 아. 자, 요리스. 자, 한 번 더. 날두 포그바. 짠! 네이마르. 아, 네이마르 무슨 뭐 있어? 네이마르 왜 이렇게 잘 뜨니? 자, 원래 포함, 유럽 리그 포함, 어, 그 다음에 월배 포함, 요거 세 개 남겨놓고 있습니다. 자, 자, 제일 썩은 거부터 깎게요. 어, 월배 포함부터. 둘, 셋! 끼우! 금비, 아우, 좋습니다. 하, 또 월배. 팔천오백육십만 원. 아, 월배 잘 뜨네. 사억 오천. 일단은 평타 됐죠? 이렇게 하면 평타입니까? 이렇게 하면 평타. 금별이 어서오고, 토마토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어, 이거, 어, 사억 오천, 현재 사억 오천이고, 지금, 어, 최상타 두 개 남아있어요. 최상타. 아우, 토마토님 감사합니다. 어. 전북 꿀주먹님 추천 감사합니다. 홍콩 사람님 추천 감사합니다. 어, 그러면은, 어, 형님도 뭐부터 갈까요? 둘 중에 뭐부터 갈까요? 유럽부터? 알았어. 어, 유럽부터 가라는 말이 맞네. 어. 자, 갑니다. 유래부터. 유래에서 뜨는 거 아니에요? 갑자기 쓰리, 투, 원, 고! 아, 호르디 알바. 어, 괜찮아요. 이천백육십. 지금 오억 넘으면 된다. 오억, 오억 가까이 되면은 잘 뜬 거라 했죠. 이득이라 했죠. 오케이. 자, 월드 레전드 포함. 자, 여기서 펠레, 반니, 굴리트, 비에이라 뜨기를 바라면서 한번 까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팩인데, 아, 이게 또 오만원 팩이다 보니까 오억만 뜨면 된다, 요런, 어, 생각을 많이 가지고 계실 텐데, 어, 한번 탱볼을 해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출발! <laughs> 토니크로스 천구백만 원. 아우, 딱, 딱, 어, 사억 뜨면 괜찮다 했는데, 어, 지금 오억에는 구백사십만 원 부족해요. 구백사십만 원. 아, 조금 아깝습니다. 딱 평타네요. 어, 주문 축하드리고요. 어, 잘 쓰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